고! 맵은, 아, 맵 되게 구리다. 이거 가운데를 막아야 되거든, 이러면. 쇽쇽쇽 쇽쇽쇽. 저거는 방풀뿐만 아니라 그 이벤트 갈고리 사보타지 한 다음에 리매치 하려고 하니까 방을 빼버렸죠. 한 대. 저 괘씸죄입니다. 괘씸죄. 이쪽 나가는 길 막아놓고 여기 두 명 있다. 아, 이거 바로 때렸어야 되는데. 쭉 가면은 한 대. 잘 깔아놨죠, 여기. 야, 이거 쭉 그냥 가네. 사망. 들어서 이거 여기 넣을 수 있으면은, 아, 근데 여기 갈고리가 생각해보니까, 아니 그냥 걸어. 음. 이벤트 갈고리는 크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 데바데 여러 번 시도해보면은 들어가질 수 있어요. 요건 한 대. 자, 저 그리고 저거 돼지 퍽을 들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한 대 맞으면은 이십오 퍼센트 치료수가 이십오 퍼센트 더 느려지지. 해그존을 만들자. 저기 걸려있는 애를 중심으로 해그존을 만드는 거야. 여기 하나, 요런데 요런데 올 수 있는 구, 구간을 싹 다 막아줘요. 발전기 두 개 나가리. 여기도 좋다. 여기도 좋다. 이렇게 열 개 다 깔았고, 그 다음에 이제부터 견제 갑니다. 저기, 저기 오죠. 뒤에서 한 대. 나이스! 게임 터졌고. 저거는 너무 멀다. 여기 하나.
클로젯을 따라갈 걸 그랬나? 와, 그냥 살리네. 얘 쟤 죽었어요 그래도. 왜냐? 다 깔아놨거든. <laughs> 다 들고 삼 발전 일 킬. 일단 일 킬. 일응, 이응, 삼응, 사응, 오, 칼찌 타이밍 없고, 육응 걸고. 좋아요. 일 킬. 성불해라. 치료를 다 해주는 것 같거든? 나온, 튀어나온 그게 없는데. 아닌가, 치료 안 했나 아예? 저기 있다. 치료하고 있다. 데드하드예요. 데드하드. 그럼 죽었죠. 데드 이지. 들고 칼찌면 그냥 버립시다. 예, 칼찌면 버려요. 칼찌면 그냥 버려요. 여기 세팅을 하는 게 중요하지, 쟤를 뛰어간다고 잡기가 쉽지 않아. 이건 왜 주지? 쟤가 오히려 기다려주네. 빠세! 이게 모니터 해그여서 가능한 겁니다. 나가는 길 하나, 저기 하나 들어주고, 얘는 저기 걸면 되겠다. 삼, 사, 매그는 무시하고요. 오, 칼찌 타이밍 없고. 좋아. all kill 각입니다. 걸어주고. 모니터 해그가 모니터를 쓴 해그죠. 모니터는 이제 살인마 퍽이라고 쳐보시면 나옵니다. 느낌표 살인마 퍽. 이건 여기가 아니라 여길 막아야겠네. 이쪽이 인성률 뚫린. 누구세요? 누구쇼? <laughs> 아이고, 미안하다. 여기 다시 깔아주고. 대린인가 본데 저 친구. 아, 사람을 때려. 박살내고. 아, 충분히 여유롭습니다. 충분히. 구하러 왔다. 구하러 온 친구부터 잡아줍시다. 한 대. 펑 터지면은 한 대 더 때리고. 나이스. 샥샥샥. 청각마비. 이것이 바로 청각마비 해그다. Dead Hard. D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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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 좋아요. <laughs> 데드 이지. 예, 파란색에다 걸어줍시다.
걸고 성불해라. 어디서 잡았죠? 아, 저기 안에서 잡았지? 이 층으로 올라갈라 그랬다. 맞다. 기억났어. 이 층에 있네요. 쟤도 파란색 갈고리에 걸고 싶네. 우측으로.
이래도 너스입니까?
알았어, 알았어. 데리는 것 같으니까 살려줄게. 어, 또 주섬주섬 챙겨서 따라오는 거 봐. <laughs> 네. 귀여워서. 빨리 와. 어디 가냐 너. 어어? 노예로 살지 않겠다? 노예로 살지 않겠다? 아, 뭐라고 뭐라고. 얘도 데리는가 본데 못 알아듣는 거 보니까. 여기 여기 여기. 자, 안내까지 내가 해줘야겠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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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고맙다고 하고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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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. 가져가, 이거 필요 없어 이거. 지지 못 먹는 거야 이거. 못 먹는 거. 내가 못 먹는 거야 이거. 자, 생존자 포착하고. 요거 요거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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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또 이거 언제 들고 왔어? 아, 언제 들고 왔어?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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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말해. 난 근육 단련해야겠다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니 빨리 돌려 이거. 대레일들 심장소리 들리지 않게 옆에서 지켜보십시오.
새롭게 리모델링하여 돌아왔습니다. 퇴근에 순댓국밥 후식으로 Ruin을 챙겨가세요.
아, 소매냐 감사합니다. 이벤트 발전기를 돌리고 싶은 게 아닐까? 아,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. 오퍼링을 안 썼거든. 그래가지고 아, 또 이벤트 발전기 돌리게 해줄라 그랬는데 이벤트 오퍼링을 안 쓰면은 안 쓴 사람은 돈이 안 들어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 그러니까 이벤트 쓴 사람들만 돈이 들어오는 거야.
가자. 호! <laughs> 가자, 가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빨리 켜, 빨리 켜. 너 그거 먹고. 오케이. 이거, 이거 빼, 이거, 이거. 알았어, 알았어. 지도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야, 어차피 또 다시 주워갈 거면서. 됐다. 가자. 척. 빨리 가. 헤그스 로드. 아, 지도 안, 안 주워가? 지도 주워가야 지도. 안, 안, 필요 없다네요. 자, 똥템 안 가진다요. 나도 안 가져, 이놈아. 빨리 가. 나도 저런 똥템 필요 없어. 어디서 지금 <laughs> 똥템을 조공하고 가. 제제. 어, 두 명 살려줬습니다. 오케이. 아, 돈은 이만 오천 점 벌, 벌었네. 오천 점 정도. 스물네 개. 이거 왜 너무 쉽다 이거. 이거 이번에 이번에 너무 쉬운데 되게 좋은 거 썼네요. 예, 되게 좋은 지도였네요. 아, 오, thank you. 키키키, 지지. Big fan이라네요. 어, 되게 비싼 거였는데. 되게 비싼 걸 조공했었네요.